자, 삼영엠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주죠. 조선주. 자, 이게 조선주인데요. 아, 이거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이 올려, 저 어저께 급등을 했었는데요. 자, 어제 이거 하루에, 단 하루에 밴드 하단에서 밴드 상단까지를 다 가버렸습니다. 어저께. 자, 이십오 퍼센트. 자, 이제 밴드 진폭 전체를 지금 한 방에 다 가버리고요. 그리고 오늘 살짝 눌러 내려왔다가 그대로 감아쳐가지고 또, 또 다시 고점, 기술적 고점에 또 딱 갖다 맞춰놨죠. 자, 이거 여기서는 일단 들어가시는 거 아니고요. 우선은 들어가시는 거 아니고, 이, 이런 종목의 경우에는요, 앞에서 얘기드렸습니다. 우선 첫 번째, 조선주의 경우에는 변동성 슈팅에 들어가는 거 아니다. 룰이죠. 들어가는 거. 그리고 특히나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이거 앞서 제가 한번 분석을 해 드렸습니다. 그 전까지 그렇게 주목받던 회사가 아니었으니까요. 요거부터 보시고 그 다음에 올라간 이슈로 보도록 하시죠. 자, 이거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분석이 나갔어요. 이 주 전에 삼영엠텍 이 정도 종목이 아직도 이 주가밖에 안 된다. 아, 그렇죠? 이 정도 종목이 아직도 이 주, 이 주, 이 주가밖에 안 된다. 그 옆에 써놓은 거, 그 다음에 썸네일하고 살펴보시죠. 자, 이게 뭐라고 제가 써, 써놨냐라고 하면, 자, 조선 있고 거기에 풍력도 있고 원전까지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실적과 모멘텀이죠. 기본적으로 실적도 되고, 그리고 여기 모멘텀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분야가 하나도 아니고 세 개나 있거든요. 세 개나. 풍력은 뭐 별거 아니니까 그냥 뺍시다. 자, 이건 빼더라도요, 조선과 원전이 붙어 있어요. 그 중에 핵심은 조선이죠. 조선. 예, 태웅 같은 종목입니다. 이거. 자, 조선과 풍력과 원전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회사. 제일 먼저 머리 딱 박히는 거 태웅 아닙니까? 태웅하고 비교를 해본, 아우, 태웅하고 비교를 하면요, 이건 그냥, 이건 그냥 똥이야, 똥. 아, 이건 뭐 저가도 아니고요. 아, 개 취급도 아니고 그냥 똥값입니다. 이게 태웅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 자, 이런 종목이에요. 이렇게 해서, 아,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바가 있고, 그게 지금 부각이 되는 거죠. 이 종목 뭐라고 얘기를 드렸죠? 가장 인상적인 부분 하나, 자, 저런 건데 이 종목의 가장 인상적인 부분 하나, 얘도 글로벌 일 위 회사입니다. 이게 글로벌 일 위 회사가 시가총액이 천억도 안 돼. 글로벌 일 위 회사가 시가총액이, 그것도요, 그냥 글로벌 일 위가 아니고, 그냥 글로벌 일 위가 아니고 글로벌 점유율이 무려 육십 퍼센트입니다.
야, 우리나라 기업에 다 뒤져보세요. 글로벌 점유율 육십 퍼센트 나가는 기업 몇 개나 됩니까? 글로벌 점유율 육십 퍼센트, 삼성 디스플레이 정도? 그렇죠? 삼성 디스플레이가 글로벌 점유율 육십 퍼센트가 나오죠. 육십 퍼센트 넘죠? 글로벌 일 위 중에서 글로벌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넘어가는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종목이 그렇게 숫자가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것도 조선이라고 하는 강력한 성장 업종 섹터 내에 들어있고 글로벌 점유율 일 위인 회사가 시가총액 꼬라지 좀 보세요. 자, 지금, 지금, 지금도 지금 신고가권에 지금 들어와 있죠. 시가총액 팔백구십칠억입니다. 팔백구십칠억. 미쳐버리죠, 이거. 예? 그래서 제가 써놓은 얘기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이 종목 올라오는 거 이해가 되세요? 아, 당연히 올라와야지, 이거. 아, 당연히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이건. 아직도 한참 더 올라가야 되는 거고요. 당연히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왜 말이 되는 거냐고, 이게. 글로벌 점유율 일 위예요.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 다 가고요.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일본 조선소 애들한테도 나가요. 글로벌 점유율 육십 퍼센트라니까요. 예? 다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얘가. 그런데 주가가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 기관놈들이 나쁜 새끼들이라서 이렇게 하면 욕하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갖다가, 이런 종목들을 여기 이 꼬라지에 들어있는데, 이거, 이거, 이것도 보세요, 이거. 예? 조선업종이 그렇게 좋은데 당연히 실적도 개선이 될 거고 모멘텀 계속 생기고 있는데 이거 쳐다보지도 않, 쳐다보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이에 때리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것도 고가에서 때렸다 그러면 이해를 하겠어요? 저가에서 밑에서 지금 때리고 자빠졌죠. 아, 희한한 새끼들이야 이거. 이래놓고는 이제 오늘 뭐라고 얘기를 하냐라고 하면 이제 와서 자 보시죠. 디젤 엔진 부품 엠비에스 생산 케이원팀 육십 조 캐나다 잠수함 최대 수혜, 아 놀고 자빠졌네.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자기 분야 세계 일 위예요. 글로벌 육십 퍼센트 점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당연히 다 들어간다고 얘기됐습니다. 이게 따내기만 하면 당연히 이거 그냥 당연히 들어가는 거죠. 예. 당연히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당연히 저 밑에도 있죠? 어, 저, 저, 제가 설명드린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뿐만이 아니라 일본에도 납품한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이거 중국에도 납품하고요. 글로벌 육십 퍼센트 장악인데 당연하지. 그러면 중국 일본에는 안 나갈 것 같아요? 우리, 우리 조선, 우리 조선사들이 아무리 잘 나간다 그래도 글로벌 수주 육십 퍼센트 차지하지 않잖아요. 글로벌 수주에서 조선 선박 수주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건 중국이지 한국이 아닙니다.
그러나 얘는 지금 다나가 여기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하면 결국 중국하고 일본에도 당연히 다 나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한화엔진하고 합작에 합, 합작을 해서 중국에서 법인도 가지고 있고, 요쪽 같은 경우가 좀 부진했었는데, 다소 부진했었는데 이게 회복이 되고요. 당연히 실적도 회복이 되고요. 그런데 쳐다보지도 않아. 그죠? 개인도 뭐 그냥 그렇고 외국인도 이제 덩치가 안 되니까요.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시가총액이 팔백억밖에 구백억도 안 되거든. 덩치가 안 돼. 그러니까 이런, 이런 소형주들 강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기관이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뭐 보시다시피 이런 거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고서는 하는 짓이 기껏해 한국조선 끌어올리고 현대중공업, 현대모터 두들겨 패고 하는 이런 게임이나 할 생각이 나고 자빠졌다는 얘기죠. 우리 지수가 오, 이 오천을 못 가고 저평가되는데 가장 큰 이슈는요, 옛날부터 지정학적 리스크가 아니고요, 아, 지배구조 불투명 아니고요, 그건 다 얘들이 남 탓으로 떠넘긴 이슈고, 실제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기관의 태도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연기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천구백에서부터 지금 내리때려 팔고 있죠. 아, 작년서부터 쭉 사들여온 연기금 왜 그렇게 때려 샀냐? 그 이전에 이천이십사 년에 한국 증시가 세계 꼴찌하고 있을 때 정상적으로 보유했을 비중보다 삼십 조를 더 때려 팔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기금이 국내 주식시장에서 삼십 조를 더 때려 팔았어요. 그러면 당연히 삼십 조를 더 때려 팔면은 그 지수가 올라갈 리가 없죠. 지수가 올라가지 못하고 상대적으로 해외 증시는 좋은데 국내 증시는 버벅거립니다. 그래가지고 국내 증시 비중을 또 낮춰버리고 해외 증시 비중을 올려버렸죠. 지들이 때려 팔아가지고 뭉개놓고선 주가 별 볼 일 없다고 까는 거야. 이게 뭔 개수작이냐고. 그러니까 제일 큰 역할을 하는 거는 지배구조 불투명 있다니까 아니고요. 상법 개정안 이런 거 이전에 상법 개정안이 아니라 뭐 상법 슈, 슈퍼 울트라 개정안이 나온다고 해도 기관이 이 태도 안 바꾸면 맨날 이렇게 박스에 불과해. 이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캐나다에서 육십 조가 아니라 육백 조, 육천 조를 수주를 한다 그래도 우리 기관이 안 바꾸면요, 계속해서 그냥 마냥 영원히 박스인 거예요, 이건. 수없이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우리 기관들의 태도들. 허구한 날 롱숏 지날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 기업 자체가 지금 그렇다는 얘기예요. 예? 조선업종의 종목이, 그것도 글로벌 점유율 육십 퍼센트나 되는 회사가 조선주가 저렇게 올라 들어오고 있는데 주가가 시가총액이 천억도 안 돼? 예, 보이지 않습니까? 조선업종이 좋으니까 당연히 실적 turnaround 되죠. 적자했다가 삼성중공업 같은 회사들, 한화엔진 회사들, 뭐 이런 회사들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중공업 같은 쪽에서도 저 뭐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자, 한화엔진 적자였다가 돌죠. 이천이십삼 년에.
뭐 나머지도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나머지들은 그 전에 turnaround 됐으니까요. 삼성중공업 같은 회사들 늦게 turnaround, 이천이십삼 년 turnaround 똑같거든요. 이게 이게 맞는 게 맞지 않습니까? 글로벌 점유율 일 위 회사인데, 그럼 조선업종이 돌고 그러면 조선업종 돌면 그도 이 종목도 실적 그대로 돌고요. 실적 올라가고요. 당연히 이 뒤쪽에도 지금 전망치 하나 내놓지 않고 있죠. 전망치 하나 안 내놓고 있으니까 당연히 실적 올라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반기 실적 같은 경우 보면 매출이 아, 지금 오백육십억, 아, 영업이익 오십삼억, 순익 사십구억. 이제 중국 법인 같은 데서 잡아먹고 있던 거 이게 정상화되니까요. 그러니까 벌써 상반기에 순익이 사십구억입니다. 나오죠? 사십구억, 영업이익 오십삼억, 작년보다 조금 더 늘어났고요. 이제 계속해서 이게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맞잖아요. 조선이 올라 들어가게 되면 얘도 자동으로 올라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 이 주가 꼬라지, 수준 꼬라지들 보자 이거야. 예. 피이알도 아, 지금 조선업종들 나가는 거면 조선 기자재 관련주 중에서 최하죠, 최하. 예. 그래서 제가 앞에 그드렸잖아요. 이거는 개 취급도 아니고요. 똥이야, 똥. 예. 글로벌 점유율 일 위 회사가 얘가 시, 그렇다고 해서 실적을 못 내면 몰라도 실적 내잖아요. 이렇게 내고 있는데 이 꼬라지 좀 보라 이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를 들자면 예전엔 그렇게 크게 주목받지 못하다가 올라온 회사들이 있죠. 이제 나머지 회사들 같은 경우 대부분 이제 주목, 어, 원래도 다 이름을 내면 오리엔탈 정공이 그렇게 크게 유명한 회사는 아니지만 걔도 나름 이름을 내밀던 회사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 여기 이런, 이런 종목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일승 같은 종목들 지금 열심히 들어오죠. 일승이 지금 피알이 칠십오 배예요. 얘가. 그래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하는 뭐 태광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보게 되면요. 아, 태광이 지금 십삼 점 칠 배예요. 그리고 가장 낮다라고 하는 회사가 이 회사죠. 가장 아, 아니, 이렇게 기존에서 제일 낮은 피알을 보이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이 오리엔탈 정공 같은 경우인데요. 칠 점 육 배. 얘 빼고는요. 얘도 지금 뭐 보면 현재 기준, 작년 기준으로 본다면 구 점 일 배, 구 점 사칠 배 이렇습니다. 이제 내년에 실적이 얘는 전망치가 나와 있으니까 십이 개월 선행이니까 이렇게 가지고 일곱 배가 들어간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삼영엠텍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올라와서 이거니까요. 가장 싼 종목이라는 얘기죠. 현재. 현재도 지금 이 종목이 가장 싼 종목 수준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열 배. 자, 거들떠 보지도 않는. 자, 외국인은 등치가 안 되고요. 기관은 아예 쳐다보지도 않고 관심도 없고, 그럼 결국에 개인밖에 없는 건데, 어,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 개인들 같은 경우 번쩍번쩍번쩍 하는 게 이런 거나 있어야 들어오잖아요. 어제 같은 경우도 그렇죠. 그래서 주가가 번쩍번쩍번쩍 하니까 그 전에 제가 추천드렸을 때 같은 경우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갈 필요가 없고, 이제 눌려 내려오면서 사라 그러지 조금 더 밀려 내려왔죠. 이제 밀려 들어오면서 하는데 조금 더 눌려 들어왔다가 또 아래로 언더 만들어 놓고 늘 하던 짓대로 추세를 훼손시키는 언더를 만들어 놓고, 요 사이에는 이제 조선주들하고 이제 예, 예, 지수 이 주도주권이 조정받은 이 영향도 있죠. 뭐 나름 그렇게 본다 뭐 합리적인 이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제 한방 치고 이렇게 시세 나니까 그제서야 이 그전까지 보셔야 될 필요, 개인도 관심이 없어요. 다 관심이 없어. 그래서 저 밑바닥에 샀어, 밑에 샀던 외국인들만 이번 상승에 일부 차익 실현 들어가고 있고, 그래서 현재 같은 위치 보면 아무도 관심이 없는 종목이 되어버렸거든요.
황제님이 아, 안 나오셨네.
이 좋은 종목이. 이래서 이 꼬라지를 봐서 아직도 이 주가에 라고 이렇게 얘기를 드린 겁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조금 달라졌죠.
소통이 좀 많으세요. 소통이 많으신데 그래서 방을 이제 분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뭐가 달라졌죠? 자, 다른 요건은 변화가 없어요.
말하는 방하고 방하고 따로 사람들 대화가 많은 방이라서 그러니까 제가 안내글도 하나 드릴 테니까 톡으로 톡은 열려 있으시죠, 사장님?
다른 요건은 변화가 없는데 뭐가 변했습니까? 결정적으로 시세가 변동성이 변동성 슈팅을 쏘기 시작했지 않습니까?
예, 톡으로 한번 또 안내문 하나 제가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어서 안내 드릴 테니까 예, 제가 예, 예, 제가 그러면은 일단은 사글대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시세가 변동성 슈팅을 쏘기 시작을 하면 당연히 이제 개인 관심이 늘어나죠. 개인 관심이. 이, 이 종목의 크기는, 크기가 지금 시가총액이 천억이, 천억도 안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얘들은 거들 뿐이고요.
여러분 보고 계시죠? 드릴게요.
실제적으로 결국에 이, 이 종목의 주가를 리드를 해야 되는 건 결국 개인들이 해줘야 돼요. 근데 개인들이 해줘야 되는데 개인들 같은 경우가 쳐다보질 않고 있다가 아, 지금 이제 관심을 가지고 주가가 튀기 시작을 하고 그러자 뉴스도 이렇게, 예, 그 전에부터 이거 제가 이, 이 내용은요, 직전에 이 주 전에서 이거 다 설명드렸던 내용들입니다.
들어가시면 황제님 방은 이제 기존에 많이 해드렸던 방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고쳐서 나간 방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조금 빠르게 던타는 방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다 있던, 있던 내용들이라는 얘기예요.
지켜보시면서 쉬운 종목이나 중종목은 조금 빠르게 가는 타이밍이 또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이제 부각이 안 되다 새로 부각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조금 한 이, 삼, 일 정도 보시면서 예, 보시는 방이 아닐까.
그냥 현재 위치 같은 경우도 일단 벽에 걸려 있긴 합니다만 앞서하고 똑같습니다. 요거 다시 이제 살짝 눌려 내려오면 계속해서 노리시는 거예요.
분명히 좀 뭔가 다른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 분명히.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까지 내려가면 안 되죠.
제가 계좌번호 드렸고 사장님 톡으로도 안내 한번 드릴게요.
그죠? 이번에는 내려가면 딱 이 자리 되겠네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먼저 요게 표시되어 나왔던 요 가격, 여기 요 선이죠.
예.
오늘 저가 들어오는 자리 여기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이십일 선 정도까지를 저점으로 놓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 블록 나오면 일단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또 떨어뜨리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돌아 나가는 이런 형태에서 추가 들어가 버리시면 되고요. 추가 개인 쪽에 주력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아, 다른 조선주들처럼 외국인이나 기관이라든가 메이저 중심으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형태의 변동이 나오질 않습니다만, 개인 중심으로 들어가는 종목들은 저 오리엔탈 정공 같은 종목들처럼 생각보다 조금 더 많이 내리고 생각보다 조금 더 오버되고 하는 흐름들 언제든지 나오는 종목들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이 정도에서 여유를 조금 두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뭐 넘어갈 거로 봅니다. 이번에 돌파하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는 밴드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자, 이거 이제 한화오션으로 또 어, 바꿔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오션이 장, 어, 이제 올 초에, 작년에서 올 초에 들어갈 때, 빠져나올 때 여기 처음서부터 제가 투, 이거 잡아드리면서 목표가를 처음서부터 칠만 오천 원 백오십 퍼센트 먹는 거로 목표가를 때려버리고 시작을 했죠. 이거 칠만 오천 원으로. 그래서 중간에 예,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 매수, 매수 계속 달고 들어갑니다. 왜? 목표가까지 아직 갈 게 한참 많이 남아있으니까. 기관들은 여기서 미친듯이 때려 팔았고요. 전 계속 매수를 때려버렸고요. 이거 이제 시-, 이때 가서 분석해 보시면 이거 이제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이렇게 분석 올려드렸어요. 시작도 안 했다. 이거 일봉으로 보면 고점입니다만 이렇게 보셔서 이게 일봉으로 보면 고점인데 조선은요 이렇게 다룰 종목이 일봉 같은 거로 그렇게 보고 다룰 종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봉으로는 고점에 들어왔지만 이날 나갔을 겁니다. 이거 시작도 하는 거다. 이건 자, 왜 그러냐 그러면 이 위치를 보시죠. 그게 여기거든요. 여기 어? 삼만 원에서 시작해서 돌아서 들어가고 있는 이 위치를 보는 건데 그 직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고점도 채 못 들어가던 흐름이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의 고점이 이게 삼만 육천 원 선이고요. 이천이십삼 년의 고점이 사만 오천 원 선이고 이런데 그 사이에 그 사이에 한화오션이라는 종목의 흐름은 어떻게 변했죠? 이게 훅 이천이십삼 년엔 적자 이제 다 털어버리고요. 그리고 작년에는 흑자로 돌아섰죠. 작년에 이미 흑자로 돌아섰는데 근데 주가는 어떻게? 뭐, 뭐 낮은 거 있습니까? 네?
음, 접근하나.
조선 업종의 업황이 돌아가고 그리고 그 업황에 발맞춰 가지고 이 회사의 실적도 돌고 거기에 모멘텀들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데 주가는 하나도 못 올랐잖아요. 이렇게 장기로 이렇게 큰 폭으로 이렇게 걷다가 이제 돌아 나오는 이 초입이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다음 블럭까지는 그냥 이게 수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 그리고 그 뒤에 다시 또 이 차로 지금 다시 점프해가지고 여기 들어왔는 거고요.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도 똑같은 형태로 작동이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이렇게 살펴보시게 되면
어, 사실 하나양행은
계속해서 이제 박스에서 잡혀 들어가 있는 상태죠. 이렇습니다. 이거 이제 출발이잖아요. 이제 출발인 거예요, 이거.
이 이 분기에 그래도 실적이 괜찮았어요.
예? 예.
어, 이 분기에
이렇게 멀리 보게 된다 그러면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이건 조선주 중에서 가장 싼 종목, 그러니까 요 다음 눌렸다가 돌아가서 돌파 들어가는 쪽 같은 경우도 다음 돌파로 들어갈 때는 위로 따라 들어가시는 매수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받은 다음에 예. 그, 그 정도로 낮아요. 지금 보셨지 않습니까? 굉장히 낮은 거. 자, 그래서 현재로는 굉장히 이렇게 낮은 쪽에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 반드시 그런 가격들을 해줘요. 이렇게 지나치게 섹터 전체에 비해 가지고 지나치게 세진중공업 그랬지 않습니까? 결국에 따라 들어왔죠. 이런 종목들, 아, 섹터 대부분의 전력 설비주 섹터들의 종목들이 대부분 십오 배에서 이십 배를 하고 있는데 얘는 여덟 배밖에 안 돼. 아, 당연히 올라 들어가야죠. 당연히 올라 들어가야 맞는 거거든요. 다 짝을 맞춰서 올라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이제 꾸준히 되는데 이제 오리엔탈이냐 얘냐예요. 오리엔탈이냐 얘냐. 근데 현재 상황에서는 오리엔탈보다 이 종목이 더 모멘텀을 강하게 얘는 확실하게 내세울 수 있는 게 있잖아요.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글로벌 점유율 육십 퍼센트, 그리고 현재의 낮은 시총, 현재의 낮은 시총, 그다음에 이거 한 단계 더 이 벽을 눕게 되면 퀀텀 리프로 들어갈 수 있다. 그거 감안하셔서 일 차 받고 다음번에 돌파에서는 자 위로 사라 라고 하는 분석을 내드리기를 기원을 해보겠습니다. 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 지금 같은 경우도 이미 늦었죠, 이건. 그렇죠? 어제 이제 후반에 확 치고 들어왔었는데요. 조금 늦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쓸모가 없습니다만, 이제 이렇게 치고 들어오는 흐름, 돌리고 감아 돌리는 흐름, 이런 데서 들어가야 의미가 있는 거죠. 요거 실시간 매매는 이 오르고에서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이제 각 분야별, 특기별 전문가들이 모두 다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재료 매매 전문하시는 분, 테마 매매, 세력주 매매 전문하시는 분, 펀더멘털로 우량주 전문적으로 시고하시는 분들도 여러 분 있고요. 단타만 하는 거 아닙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파생상품 다루는 분들 있고 코인 전문가도 두 사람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거, 추천 종목, 매수가 매도가 다 나오고 매도 기법까지 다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제 이 중에서 나하고 맞는 전문가만 열심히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르고 도움 받으시고 제대로 활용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